코디엠은 반도체 장비 제조업과 바이오 플랫폼 사업을 하는 벤처기업입니다. 주요 사업으로 반도체 장비, 엘시디 장비, 그리고 유기 발광 다이오드 장비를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는 계열 회사인 이에스브이와 손잡고 첨단 바이오 헬스케어 시장에 진출했는데요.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 신약 개발 기업인 바이오팹을 설립했습니다. 최근에는 퓨처 메디신 주식을 이십억 원어치 취득하며 이 대 주주로 올라서 바이오 사업 확장과 기술 이전 가속화에 속도를 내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이 종목, 앞으로의 전망을 분석합니다. 네, 오늘의 두 번째 종목인 코디엠 두 분의 매매 의견 바로 체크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어우.
음, 이번에 저희가 매도.
아, 의외인데?
네. <laughs> 의외요? 네.
아이,
아, 저는 정말 이제 매수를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이게 조금 제가 이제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해서, 어, 이제 매도 의견을 이제 드렸습니다.
음. 음. 있어서. 네. 음.
근데 강태공 전문가는 천 원짜리 종목을 너무 좋아해요.
음. 네. <laughs> 그래요?
예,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인간적으로.
이 그런 종목이 제일 잘 가거든요.
그래요?
그렇죠.
어. 한번 자세하게 들어볼게요. 네, 강태공 전문가님 먼저.
예, 일단 저건데 어, 저는 일단은 뭐 디베스님께서 반대를 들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이해가 안 가요.
음. 그래요? 어.
왜냐면은 제가 오늘 이 종목 들고 오면서도 야, 어, 그 보통 디베스님 엄청 좋아하는 게 그 전에도 뭐 반도체 관련 업종 이야기하면은 기승전 삼, 삼성이었습니다.
음. 음. 네.
어, 이제 코디엠 같은 경우도 이제 반도체 관련, 어, 이런 디스플레이 관련으로 해서 이제 매출을 내고 있는데, 어, 얘네가 최근에도 주가가 좀 상승했던 게 이제 반도체 호황이 있었지 않습니까?
어. 음. 네. 음. 음.
그때 이제 수혜를 받아서 이제 실적에 대한 개선감 기대 때문에 상승한 게 있었어요.
네.
근데 얘네들이 주요 매출처를 본다라고 하면은 진짜 디베스님이 제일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음. 그래요?
삼성입니다, 삼성.
어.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그냥 삼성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다 삼성으로 묶여 있는데 이거
<laughs> 네. 어. 네.
이유가 있어요, 이게.
<laughs> 이유가 있다고 하니까 나중에 들어볼게요.
예, 이유가. 예.
그리고 반대를 하셨다고 하니까 저는 순간 오늘 좀 당황했네요.
응. 음.
어, 당황했고 어, 일단은 제가 뭐 코디엠이라는 종목을 얘기하면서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 반도체 쪽으로는 좀 아니에요.
어. 네. 음. 음.
어, 반도체 쪽으로는 뭐 어차피 길게 보면 언젠가는 뭐 갈놈이고 삼성 쪽에 납품하고 있는 만큼 어, 좀 누구나 다 어, 아, 아는 기업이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뭐 좋다라고 전 얘기는 안 해도 알 거라 보고 어, 이 코디엠이 어, 코디엠도 이제 최근에 신규 사업을 이제 확장을 합니다.
음.
그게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우리가 꿈과 희망의 나라 에버랜드 마냥 이제 꿈과 희망으로 가는 이제 제약바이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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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약, 제약바이오 쪽으로 이제 확장을 하게 되는데 어, 얘네가 어, 최근에는 이제 그 아까 말했던 퓨처 메디신 이제 신약 개발 전문 어, 이 회사의 이제 지분을 취득함으로써 그 바이오 사업에 대한 이 앞으로의 한 발을 더 땡기게 돼요.
음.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기술 이전까지 가속화를 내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얘네가 이제 그 준비하고 있는 게 뭐냐고 하면은 뭐 간암이라든지 폐암, 위암 뭐 이런 것들 관련한 뭐 암 종류 관련한 이 치료제 개발인데 어, 이게 현재 경쟁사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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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현재 경쟁사가 없는 상태에서 지금 개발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임상 진행 그런 건 없는 상태예요.
아, 그래요? 어. 음.
근데 당연히 아직 경쟁이 없는 상태에서 먼저 임상에 진-, 돌입하게 된다. 어, 이런 이슈가 붙는다라고 하면은 이 임상 관련 이슈만 가지고도 어, 꿈과 희망으로 저 멀리까지 어, 거의 뭐 높이 뛰가듯이 날아갈 수 있는 게 어, 그런 이슈라 보고 있고요.
아. 아. 네. 어. 네.
어, 그리고 또 우리가 그 제일 좋은 게 미래에는 이 제약바이오도 제약바이오지만 모든 것들이 미래에 맞춰진다라고 하면은 그 이제 사 차 산업과 제약바이오가 같이 함께하게 돼요.
네. 그쵸. 음.
제가 전에 한번 이에스브이라는 종목을 얘기하면서 이 뭔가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코디엠이 이에스브이와 함께 가려는 이유는요.
네.
이제 이에스브이와 코디엠이 함께 로봇을 개발하고 있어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 병원에 가게 되는데 병원에 가지 않고도 이 로봇을 통해서 내 건강을 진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네. 음. 네.
어, 건강을 체크할 수 있고 어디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보게 된다는 건데 만약에 이게 지금 개발 단계에 있지만 향후 머나먼 미래를 봤을 때 우리가 완벽하게 원하는 로봇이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굳이 병원에 갈 필요도 없고.
네.
그래서 이것이 조금이라도 어느 정도 효과를 본다.
음.
어, 뭐, 그 개발 단계에 대해서 어, 좀 기대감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당연히 추가적으로 어, 제일 좋잖아요.
음. 음.
사 차 산업과 함께 제약바이오까지 엮여 있습니다.
음. 네. 어.
완전 꿈과 희망이 거의 곱하기가 돼 있는 그런 <laughs> 상태예요.
어, 네. <laughs> 네.
그런 상태고 어, 또 제일 뭐 저는 또 크게 보고 싶은 게 어, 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음. 네.
이에스브이를 제가 설명드리면서 이에스브이는 어, 얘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놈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음. 음. 네.
제가 그때도 이에스브이를 말씀하고 나서 지금 현재 주가가 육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줬거든요.
음. 어.
근데 그때 정확히 제가 얘기했던 게 얘는 테마주로 갔던 놈이기 때문에 브이알, 에이알 관련 이런 사업으로만 갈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네. 음. 음. 네.
근데 이에스브이가 역시나 이번에 에이알 관련해가지고 사업 영역을 확대하게 되고 삼성전자와 어떠한 이슈를 바-, 어, 삼성전자 어떻게 계약을 진행할 수도 있고 함께 사업을 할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에 어, 최근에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거든요.
음. 음. 아. 네.
근데 이 이에스브이가, 아, 과거에, 과거에 아남전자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 쪽으로 편입이 되면서 어, 이제 주가가 어, 그, 아니, 아남전자가 아니죠.
음.
어, 하만이 삼성전자 인수가 되면서 그 관련주였던 아남전자가 어, 대략적으로 사백 퍼센트가 상승해줬거든요.
네. 음, 네. 음. <gasps> 네.
그럼 이제 아마도 이제 그 삼성전자 아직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다라는 것뿐이지 여기서 확정적으로 어떠한 단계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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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에스브이를 뭐 삼성전자가 뭘 한다, 뭐 투자한다, 이런 이슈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에스브이는 당연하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상승을 해줄 거예요.
음. 네. 음. 음.
상승을 해줄 건데 제가 여기서 또 좋게 보는 게 그 코디엠이 이에스브이 최대 주주라 했지 않습니까?
음. 네, 그쵸.
그럼 최대 주주는 당연히 내가 보유한 주가가 상승하면은 거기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같이 가나요? 음. 네. 음.
그래서 이에스브이가 급등하면은 거기서 당연히 따라서 급등할 건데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제약바이오 관련한 이슈까지 얻-, 업어간다.
네.
그럼 코디엠은 그냥, 그냥 날개 다는 겁니다.
음.
그냥 이제는 내가 뭐 잡을래 잡을 수도 없고 뭐 과거에 아니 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셀트리온과 같은 어 저놈 날라가는데 잡아야 되는데 하다가 그냥 놓치는 그런 종목이 될 거예요.
아. 네. 음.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코디엠은 정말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도 아니면 단기적인 관점을 봤을 때도 너무나도 좋은 이슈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강태공 전문가님은 코디엠, 어, 현재 암 관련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데 경쟁사가 없기 때문에 먼저 임상에 들어가면 그 기대감을 또 고스란히 반영이 될 거고 또, 어, 이에스브이 최대 주주인 만큼 이에스브이가 가지고 있는 수혜가 또 똑같이 적용이 되면서 주가가 앞으로 더욱더 날개를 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디베스 전문가님은 어떤 의견이신가요?
우리 강태공 전문가는 이제 천 원대 종목 있잖아요.
네.
저가주를 정말 이제 매매 그 이제 잘하시고 또 좋아하세요.
음, 네.
또, 또 거기에 따라서 제가 또 매도 의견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종목이 또 잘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성격 자체가 약간 좀 매매 스타일이 확실하게 달라요.
음. 그러네요. 음.
네, 보는 시의 시야 같은 경우도. 근데 왜 제가 코디엠을 왜 제가 이제 매도 의견을 이제 내미셨냐면, 어, 이 회사를 우선적으로 해서 제가 딱 이제 화면을 통해서 성장, 어, 예, 점수를 매긴다고 하게 되면은 점수를 원래 칠 점을 줘도 나쁘지 않은데 오 점을 줬던 이유가 있어요.
음. 네. 음. 네. 음.
뭐 지금 뭐 차트적인 움직임이라든가 수급은 최근에 다시 한번 이제 유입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 어, 이 회사가 매출 규모가 이제 사백억대예요.
네. 음. 네. 음.
영업이익은 지금은 이제 적자, 이 년 연속 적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사백억대 이제 규모라고 하면은 그렇게 나쁜 회사는 아닙니다.
음. 음.
그리고 원래 주된 이제 사업 자체가 반도체 디스플레이, 아, 이것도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요.
네. 음. 네.
어, 나름대로 해서 반도체 공정 중에서 일곱 개 이런 이제 핵심 장비를 이제 제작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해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삼성한테 인정을 받고 또 납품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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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문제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그러니까 기업들이 앞으로 오랫동안 이제 연면하고 이제 쭉 가는 기업들이 어떤 얘기냐면은 제일 잘하는 거.
음. 음. 네. 음.
어저께 그런 말씀했잖아요. 예, 제일 잘하는 걸 합니다.
선택과 집중. 음. 네.
이 화장품이 그 이천십사 년도에서 붕 떴잖아요.
음. 네.
그죠?
음.
그때 이제 그 화장품이 좋다 좋다 얘기하면서 화장품 신규 사업으로 진출을 했던 기업들이 엄청 많았어요.
음. 아.
근데 그런 기업들이 하나같이 지금 다 적자예요. 그리고 주가가 다 바닥, 다 내려갔어요.
음. 네.
예, 물론 이제 성공하는 기업도 있지만은 이거야.
음. 음.
그러니까 반도체라든가 또 여기에 따라서 디스플레이 지금 엘시디에서 오엘이디로 넘어가는 그런 이제 공정 기술도 가지고 있는데 거기다가 더 이제 집중을 하면 어땠을까?
네. 음.
근데 여기에서 신규 사업을 이제 바이오 핵심 인물들을 영입을 해가지고 바이오 사업에 이제 진출했어요.
음. 음. 네.
이것도는 조금 의심을 해봐야 되는 게 이게 가격대가, 자, 다음 화면을 통해서 보면 우리 앵커님도 제가 최근에 이제 알려드렸다시피 코스닥에서 요즘에 유행하는 급등 패턴이 있다고 했죠.
네. 음. 음. 네, 그쵸.
최대주주 교체.
네.
그죠?
음.
이 <laughs> 종목이 정말 정석이에요, 진짜.
어. 어.
그러니까 딱 지금 거의 뭐 올라가기 전까지는 전혀 주목을 받지 못하다가 저 자리에서 노란선 이제 포기했 때부터 해서 점상한가가 발생이 되었던 시점이 있어요.
음, 네. 음.
바로 최대 주주가 이제 변경이 되었던 시점, 아이리스 일 호제 투자조합을 통해 가지고 최대주주가 변경이 됐어요.
네. 네.
그리고 여기서 연달아 무상증자, 액면 분할, 여기에 따라서 삼백억 정도의 운영자금을 확보하면서 단숨에 주가 자체가 팔백, 오백 원, 팔백 원대의 회사가 사천 원대까지 올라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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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말 그대로 수직으로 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최대주주가 변경하자마자 저 꼭지에서 예, 그러니까는 이천십칠 년도 일월 달일 겁니다.
음. 네. 네.
저 자리에서 어, 정확하게 이 투자조합이 이백억 정도의 차익을 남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제 최대주가 또 변경이 돼버릴 거야.
음. 음. 네. 어.
그러니까 뭐예요, 이제?
음.
차익을 하고 잽싸게 또다시 이제 바꾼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지분은 어느 정도 남아있지만은 거의 지분 자체를 넘겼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지분 자체를 넘겼던 투자조합이 또 투자조합이야.
음. 네. 어.
K바이오 투자조합.
네.
그러니까는 제가 어저께도 기업 인수 목적 회사 이제 그 이제 합병을 통해서 상장된 기업들을 조심하자.
음. 음. 네, 라고 하셨죠.
예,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개인들을 이제 꼬셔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어때요?
음.
주가, 저거 지금 말도 안 되는 흐름이거든요, 정말.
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흐름 자체가 연출이 되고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 지금 뭐 그 지금 최근에 나왔던 이제 신약 그 개발 전문회사 중에서 퓨처 메디신, 예, 여기에다가 주식을 취득을 이십억 정도에서 취득을 하면서 이 대 주주예요.
음. 네. 네.
근데 이 회사가 내년도 정도에서 상장을 지금 추진을 하고 있거든요.
어.
이건 정말 개인 투자분들이 정말 매력적으로 해서 볼 수 있는 재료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주가를 이게 얘기가 나오고 나서 또 떨어졌어요.
음. 어.
예, 주가를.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현혹을 하면서 거기에 따라서 어때요?
음.
예, 주가 자체를 이제 띄우죠. 물론 이제 이게 의도적인 그런 형태가 나올 수 있어요.
음.
요즘에 코스닥을 제가 항상 이제 보면서 느낀 것은 뭐냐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제 형태가 많이 발생이 되고 있다는 점.
음. 아, 네.
예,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신중에 신중을 좀 기하면서 어저께 이 코스닥이 상장하는 이 조건 자체가 규제가 너무 이제 그 축소가 되다 보니까 상장제 회사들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예, 쉽게 상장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는 종목 수는 늘어나고 여기에 따라서 거래량 수급이 없는 거예요.
음. 네.
최근에 시장이 어떤 이상주가 나왔냐면 셀트리온처럼 명품 주식들이 올라간 반면에 싸구려 주식들 저가주는 못 갔어요.
음. 음. 네.
근데 셀트리온이 명품 주식이 고점 딱 찍고 나서 싸구려 저가주가 다시 한번 이제 붕을 뜨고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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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옛날 이제 그 이제 문재인 관련된 종목이라든가, 어?
어. 음.
안철수 인맥주 또 다시 한번 이런 이제 천 원대 이제 저가주들 있죠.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우리 강태공 전문가님 <laughs> 예, 다시 한번 이제 가지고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는 부분인데, 이게 수익적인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는데 기업적인 측면에서는 약간 좀 냄새가 나고 앞으로에 대한 비전을 봤을 때는 제가 관찰하는 그런 이제 시스템이 있어요.
어. 음. 음. 어. 음.
그래서 그런 시스템상에서는 좀 예, 적합하지 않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매도 의견을 예, 내비치는 것도
아. 아.
아,
그렇습니다.
네.
추가, 추가 몇 개만 더 그냥 부가 설명해 드릴게요.
음. 네. 네.
어, 제가 일단 봤던 관점에서는 어, 디베스님 의견도 동일한, 어, 좀 동의하는 건 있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저도 계속해서 방송에서 얘기했던 게 어, 선택과 집중이 제일 중요하고 사업을 다각화할수록 그 이거는 그냥 이것저것 다 찔러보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있는데 코디엠 같은 경우는 지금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음. 음. 네. 아.
아까 말했다시피 얘네가 이제 그 우리가 머나먼 미래를 봤을 때는 어, 반도체도 좋고 다 좋지만 딱 꿈과 희망이 있는 게 반도체 쪽 업종도 있고 제약바이오도 있다 했지 않습니까?
네.
결국에는 의료용 헬스케어, 이제 뭐 로봇, 의료용 로봇 이런 것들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에스브이의 최대 주주로 등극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 쪽으로 해서 계속해서 다른 기업들의 지분을 취득하는 걸 수도 있고 그래서 주주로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이런 흐름을 유지한다고 하면은 앞으로 로봇 관련해가지고 다른 기업들의 지분도 좀 인수할 수도 있을 거고요.
음. 음.
아니면 뭐 제약바이오 기술 쪽으로 해서도 기술을 확대하면서 아마 코디엠이 최대 주주로 등극을 하면서 그 밑에 어, 다른, 어, 다른 회사들을 엮어가지고 이제 얘네들만의 기술을 통해서 의료용 로봇 기기를 하나 만드는 것이 얘네 최대 목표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 사업의 다각화라기보다 결국 이제 의료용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는 의료도 필요하고 그 로봇 관련 기술도 필요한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기술들을 지금 하나로 뭉치기 위한 밑바탕이라 보고 있고, 그래서 아마도 이런 큰 그림을 봤을 때는 나중에 얘네가 엄청나게 뭐 십만 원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음. 음.
어, 물론 이건 제 희망사항일 뿐이고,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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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뿐이고 그런 기대감에 저는 좀 오늘장에서는, 아, 오늘장이 아니라 오늘은 정말로 좋은 기업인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음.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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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추가로 딱 말씀드리면은 예.
네.
이게 그잖아요.
음.
이제 어떤 이제 아이티 산업을 만약에 투자 개발을 한다거나 어저께도 제가 그 저기 그 바이오 관련해서 이제 가져 나왔잖아요.
음. 음. 네.
개발 비용 자체가 만만치가 않거든요, 이게.
음. 음. 그쵸.
적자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바이오 회사들은 임상 실험 자체가 그거 개발을 하려면은 예, 수천억 정도의 자금이 들어갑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적자가 투성이에요.
네.
그러니까 수익성의 의문을 표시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도 만약에 돈이 되는 그 바이오 다 하는데 여기에 따라서 이거 신약 개발한다?
음. 음.
사백억대 매출 회사가 어떻게 아이티도 반도체 이 공정 관련된 기술을 개발하려면 막대한 투자 자금이 들어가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걸 동시에 다 돈이 들어가는 사업을 동시에 하고 있는데 이게 뭐 남는 게 뭐가 있을까?
음.
어?
아.
제가 의문스러운 거는 딱 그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이제 어느 정도는 우리가 어느 정도는 좀 조심을 해야 된다는 예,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음. 음.
제가.
네, 알겠습니다. 우리 강태공 전문가님은 사업 다각화라는 관점보다는 이 의료용 로봇에 대한 전망이 아주 밝기 때문에 괜찮다고 한 반면 어, 디베스 전문가님은 사업 다각화로 인해서 좀 이 부분이 좀 아쉽다라고 하시면서 어, 또 기업이 좀 여러 이슈로 좀 주가를 현혹시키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주의하시는 게 좋겠다, 좀 신중하게 접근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저희 두 번째 종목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보고요. 저희 세 번째 종목 살펴보기에 앞서서 저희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투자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진 않는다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서 저희 일팔구구 구칠삼팔, 일팔구구 구칠삼팔 번으로 여러분 궁금하신 종목명 남겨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